다시 걷는 길, 새로 쓰는 힘이라는 제목으로 6분의 선생님들과 같이 이 과정을 마쳤습니다. 선생님들 만나기 전에 제가 모리스 블랑쇼의 저 너머로의 발걸음이라는 책을 좀 읽고 있었기 때문에 스르륵 저 문턱을 지나와 되게 많은 연관성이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두 달이 지난 이 지금 시점에 저한테 남아있는 게 뭔지 되게 오랫동안 생각을 한 것 같아요. 함께 정말 많이 걸었고요. 그리고 정말 따뜻한 햇빛과 공기를 정말 많이 쬐고요. 저한테 그분들의 성함, 이름, 얼굴들, 그리고 함께 걸었던 그 거리들, 그리고 글자들이 저한테 남아있더라고요.
5권의 책이 보이실 거예요. 책을 대개는 이렇게 책상에서 앉아서 <laughs> 이렇게 보는데 이 책은 하나의 오브제로서도 보이고 넘겨보면 참여자분들이 표현하고 싶었던 거, 좋아하는 것들이 고스란히 담겨 있어요. 바느질 같은 게 어렵고 처음이고 낯설다고 많이 하셨는데 이튿날은 거의 이제 전문가처럼 <laughs> 능수능란하게 이 재료를 다루시는 걸 보면서 인상적이었어요. 되게 내면의 이야기인데 책을 통해서 조금 꺼내보는 방식으로 이 작품들을 잘 봤던 기억이 납니다.
나는 본다. 너의 숨 아래 작은 파도를. 나는 본다. 내 안에 모래알 하나를. 꿀벌의 화분은 바람을 타고 너의 머리카락에 앉아 편히 쉰다. 달콤한 척추, 달콤한 견갑골, 달콤한 겨드랑이.
지금 나오고 있는 시는 그 선생님들이 맨 마지막에 남겨주신 여러 가지 문장들을 가지고 제가 재조합해서 선생님들의 시를 임의적으로 제가 만들어서 기록을 했고요. 몸에 있는 감각을 정말 한없이 열어 제끼면서 사물과 자연과 시간과 또 타인의 몸 사이사이에서 경험한 것들을 이렇게 잔잔한 물결을 이용해서 이렇게 전시해 보았고요. 그리고 이것은 저희가 1박 2일 동안 함께 눕고 앉고 눈 마주치면서 사용했었던 매트인데요. 그 위에 저희의 기록을 이렇게 살짝 올려놔 봤습니다.
숨과 호가 만나는 이제 숨, 호흡에 대한 이제 질문에서 시작된 워크숍이었어요. 무의식 중에서 쉬고 있는 게 숨이면서도 의식을 하는 순간은 뭔가 그 숨을 마시고 내쉬는 그 순간들이 되게 불편하게 인식이 되기 시작하잖아요. 그런 경계를 떠다니는 이 숨들이 어떻게 보면 나의 삶을 함께하는 그 순간마다 어떤 한 조각들을 만들고 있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면서 선생님들이 감각하고 느끼셨던 삶의 숨 조각들을 이렇게 6개의 작품으로 표현을 해주셨고, 이 숨들은 이제 지난날 선생님들이 살아온 삶의 이제 조각이면서 또 현재를 살아가시는 숨의 조각인 것 같아요. 내가 지금 쉬고 있는 이 숨이 어떤 모습을 하고 있을지 조금 상상을 해보시면서 이제 전시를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워크숍 진행하고 끝나고 나서 느꼈던 거를 글로 적어 봤거든요. 그거를 읽어드릴게요. 기대하지 않았던 작은 즐거움, 스스로에게 건네는 가만한 위로, 스스로의 모습을 바라보고 인형의 형태로 자신을 표현해보는 시간, 그리기와 만들기가 이어지는 사이 낯설음에 대한 경계는 희미해지고 손끝을 따라 떠오르는 기억과 생각 속에서 지나온 지금의 시간을 마주한다. 마지막으로 인형의 심장을 만들고 마음을 담아 넣어 꿰매는 순간 나와 나의 나는 동시에 살아나고 의미가 된다.